응,
그러면은 그 붓으로 이렇게 그 꽃술 있잖아.
응.
그럼 묻혀가지고 이렇게 묻혀줘야 돼. 근데 내가 못 해본 거야.
아, 그럼 이거 떨어진 거는 암놈이었어?
그러니까 이건 안 녹.
무슨 순놈 어떻게 알아봐?
순놈이 있어야 돼. 나는 알 수 있지. 설명이 안 되는데.
그거 이해가 안 되는데?
아니, 암놈이고 순놈이 있어. 꽃은 피는데
응. 그러면 순놈나무를 근데 집집마다 감나무 하나씩 있잖아. 그럼 그 감나무는 무슨
벌들이 왔다 갔다 이게 실내잖아.
음, 벌이 그 역할을 해주는 거야?
그래서 벌이 필요한 거야. 나비도 필요하고.
아, 그럼 벌이 없으면 열매가 안 열리겠네.
어떤 뭐 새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이게 암, 이게 암놈이잖아.
응,
그럼 순놈 꽃이 있잖아.
응, 응,
근데 그 꿀을 먹어야 올 거 아니야.
응,
그러면은 그 꿀을 먹다가 막 그 수소를 갖- 그 다리에 묻힐 거 아니야. 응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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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날아가. 암놈 쪽으로. 그래 또 꿀 먹으려고 하면은 그, 그 여기다 묻히는 거야. 그 꽃술에다가. 그러면은 수정이 되는 거야.
아.